자, 들어보자. 2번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란다. 얘들아, 2차 함수고 지금 얘가 f'x 플러스 아이야 뭐 뭐야 다시 f' 8 빼기 x가 0이라네. 그리고 나서 가에서 이렇게 의미심장한 거 준 다음에 나에서 시그마가 나와가지고 요래요래요래 하고 있어. 얘들아, 요거 네모 빼기 세모 하면 어떻게 되지?
2H.
2H.
2h. 그럼 2가 필요하고 얘는 2가 필요하니까 2f prime 얼마다?
0 K 마이너스 아 K 아
k-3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2로 묶어내고 1 넣으면 f prime 마이너스 2, 2 넣으면 f prime 마이너스 1, 0 넣으면 f prime 아니죠. 3 넣으면 f prime 0, 4 넣으면 f prime 1, 5 넣으면 f prime 2, 6 넣으면 f prime 3. 아유, 이거 왜 계속 적고 있지? 적을까?
네.
이왕 적은 거 맞지? 한 조금만 더 적으면 되니까. 그렇죠? 어차피 뭐 오늘 6문제밖에 없으니까.
네 문제인데요.
아, 그러네요. 4문제밖에 없으니까. <laughs> 그것도 그 와중에 6 적고 있어. 6문제였던 것 같은데. 그죠? 동시에 두 개가 돼가지고. 얘들아, 요거 x에 마이너스 2 넣으면 f prime 마이너스 2 더하기 f prime 10이 0이네?
아
야랑 없네? <laughs> 여기가 어디고? 마 이제 막 10, 9, 8, 7, 7.
저요. 7부터
7 하려면 1 넣어야 되네? 아유, 의미심장하게 갈 뻔했네. F prime
9 아니요, 7.
7. 맞네, 7.
저요.
그러면 얘 둘이 없어지고, 그리고 얘 둘이 없어지고, 얘 둘이 없어지고, 야랑 야야야 남겠네요.
3 아
그러면 최고차항계수 fx 저 1이라고 했으니 얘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 두고 얘를 미분해볼까? 몇 x?
2x 더하기
2x 플러스 a. 그런 다음에 얘 한번 대입해보자. f prime 8 마이너스 x는 8 마이너스 x 넣으면요 16 마이너스 2x 플러스 a. 그러면 얘 둘이 더했을 때 0이라네? 그러면 2a 더하기 16이 0이네.
0.
a는 마이너스 8, 얘는 2x 마이너스 8. 그 다음부터 뭐 하면 돼?
A.
대입해서 2 곱하면 되겠네.
0.
와!
<laughs> 보자. 얘들아, 마이너스 모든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단다. 그러면 이 말은 실수 전체에서 뭐도 가능하다?
연속.
연속도 가능, 연속이다. 그럼 막 1, 막 1, 2, 2 넣었을 때 같겠네. 그럼 f-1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f-1 a 마이너스 1 넘어가면 f-1에 2를 곱한 거는 a 더하기 1이네. 요쯤 놔둬놓고요. 그리고 2, 2 넣었을 때도 같네. 그럼 마이너스 f2 마이너스 4 플러스 a는 f2 플러스 4 플러스 b다. 자, 그럼 얘 넘어오고 얘들 싹 넘기시면요. 2f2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8이겠다. 자, 그리고 미분도 해주자. g prime x는 x가 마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저 미분 톡톡톡 해주면 각자 해주면 되겠지? f prime x 플러스 2, 얘는 마이너스 f prime x 마이너스 2x, 얘는 f prime x 플러스 2. 그러면 마 1 마일 넣었을 때 같고 2, 2 넣었을 때 같으니까 f prime 마이너스 1 더하기 2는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 2. 그러면 뭐고? F prime 마이너스 1은 뭐다?
0.
0이네. 그리고 2 넣어도 마이너스 f prime 2 마이너스 4는 2 넣으면 f prime 2 더하기 2네. 그럼 얘 넘어오고 넘어간 다음에 라인 녹이 2 해주면 마이너스 3이겠다. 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 2, 3 차함수라고 했으니 x세제곱 더하기 pqr로 할까? Px제곱 qx 플러스 r. 그 값은 안 쓸 거고 미분을 해주면 p랑 q 찾을 수 있겠다. 맞죠? 그러면 미분해주자. 미분해주면 보고 있어야 되겠지? 어? 자, 3x제곱 플러스 2px 플러스 q. 그러면 마이너스 1 넣으면 3 마이너스 2p 플러스 q는 0. 귀찮아서 나한테 부탁한 거 아니지? <laughs> 아, 그래?
이상하게 나오는데.
아유, 오케이. 마이너스 2p 플러스 지금 같은 방법으로 풀었지?
네.
맞지? 이거 이상으로 4p 플러스 q는 마삼, 4p 플러스 q는 마이너스 15. 그러면 얘랑 얘랑 둘이 빼주면 몇 p?
6분의
6P.
마이너스 6p는 12, p는 <laughs> 마이너스 2, 4, 넘기면 q는
아. 뭐야, 아닌데? 내 계산이 틀렸나? 난 분명 3분의 16이 나왔는데.
3분의 16, 4 마이너스 7인가 요거 나오죠? 마이너스 8, 나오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F2가 6이다 해줬구나. 그러면 R도 구해지겠네?
당근 빠따죠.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이랑 2 넣으면 A랑 B 구해지고 대입하면 구해지겠네?
당근 빠따죠. 당근 빠따죠.
얘는 그냥 계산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넘어갈까?
당근 빠따죠.
네.
당근 빠따죠. 네.
해주세요. Fx는 X에 대해서 y는 fx 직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G, 아이고야, 와, 야, 쩐다. 얘는 L이야?
네.
T겠지?
T일 거예요.
T구나. 야, 문자가 뭐 한 시계 4개가 있는 줄 알았어. T, M, G, T. 와. 그러면 fx 그림부터 그려줄까? 어? 근데 이거 지금 아직 그림 그리는 거 안 나오는데?
그냥 답지에 그림 그려줘.
넘겨요, 넘겨요.
패스. 아니, 답지 있으면 그림 그려놔요.
넘어가세요.
진짜 그림 그려놔요. X의 제곱.
맞지?
진짜 X.
왜냐면 4차 함수를 <laughs>
진짜 X의 제곱. 아, 뭐해?
아, 뭐야, 없는 줄 알았는데.
아니, 왜 아니, 이게 편집점, 편집점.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편집점 잡아줬네. 아마 이거 숫자 이렇게 돼 있을 거야. <laughs> 글자 지금. 일단은 얘들아 이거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위로.
위로 볼록이지.
아, 위로 볼록, 위로 볼록.
그렇지. 위로 볼록이지. 패스, 패스, 패스.
모르겠다는 데서 잠수.
네, 콤마. 맞죠? 이거 어떻게 그리는지 도저히 모르겠네.
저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뭐예요? 왜 이래? 왜 이렇게 덜컹거려?
아, 웃기다. 이거고 y는 얘는 0,3분의 4니까 요 위에 있고요. 여기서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GT라고 한단다. 아이고야. 얘들아 이렇게 되면 몇 개?
하나.
한 개. 요거보다 얘들아 얘가 기울기가 커, 얘가 기울기가 커.
위에가.
얘가 더 크지?
위에 거죠.
이제 0, 0, 요거는 0개, 얘는 1개. 요거보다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 그 다음부터는 2개.
그리고 얘도 접하는 거. 여기서 얘는 한 개. 그리고 얘랑 얘 중에서 위에 게 커, 밑에 게 커?
밑에.
밑에 게 크지?
밑에
그래서 요거는 두 개. 그리고 요렇게 가면 0개. 그러면 저 M이라는 녀석은 결국 무슨 점?
좀 좀,
불연속점. 그렇죠. 불연속점이죠. 불연속점에서 M 이 T가 요 T인데 T가 어떤 값에 우극한일 땐 0이래. 초록색일까 주황색일까? 이 접했을 때가 분명히 그걸 거란 불연속점이란 말이야. 접했을 때가 접할 때 그렇지, 중앙이지.
중앙 중앙.
그치? 접한 것보다 얘가 더 크지 않는데?
아, 초록 초록.
초록. 초록. 초록색이 한번 보자. 여기가 분명히 접하는 점인데 얘가 크다, 얘가 크다?
밑에.
1이 크다. 위에 게 크다.
아, 위에 거구나.
요거. 그리고 얘가 제일 크고 얘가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인 거잖아. 그러면 얘보다 더 컸을 때 0개고 얘보다 작을 때 2개니까 이 M이라는 녀석은 여기 때 접했을 때의 값이겠네? 맞죠? 그러면 얘를 찾아주자. 요 점을 찾아주자. M 값 위치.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4x 세제곱. 여기서 m이라고 했으니까 m 넣으면 마이너스 4m 세제곱은 지금 얼마다?
0.
요거 접했으니까
아,
0,
T.
t <laughs> t.
D,
<laughs> 자, 그런데 <laughs> t야. <laughs> 뭐 그러면 여기서 지금 t가 어디로 가고 있어?
0,
0, 0, m으로 가고 있어.
M,
M1 때는 t가 M1 때는 지금 몇 개야? 한 개지.
1.
M 넣었을 때가 만난다로 봐야겠구나. 그럼 m 4제곱 플러스 1은 tm 플러스 3분의 4네. T 대신에 얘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m 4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m 4제곱 플러스 3분의 4네. 넘어가면 3m 4제곱은 3분의 1이네. m 4제곱은 9분의 1이네.
m제곱은
2분의 1. 3분의 루트 3.
얼마 3분의
그치, 얼마 3분의 1이고 그럼 m은 얼마 3분의 루트 3이지.
3분의 루트 3.
근데 m은 지금 양수야 음수야?
양수. 아, 음수인데.
음수지. 그럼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이 말이야 이제.
아. 네.
맞출라고.
여기
접선이.
아, 네.
<laughs> 아, 웃기다. 얘들아, 이거 올라가니 내려가니?
내려가요.
오, 올라가죠.
올라가요.
네, 올라가요. 그래서 자, 얘는 올라가죠. 그러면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그리고 그 값을 모르잖아. 그래프를 정확히 그릴 수가 없긴 하잖아. 아니 뭐 대충 그리지 뭐. 자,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라고 하면 그러면 자, 이제 뭐 예전엔 조금 창피하면서 이렇게 그렸는데 요즘에 뭐 별로 <laughs> 창피하지 않아요. 맞죠? 사람이 좀 그렇네. 자, 요 A 다른 점을 B라고 한단다. 여기를 B라고 한단다. 그리고 이 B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5분의 1인 거. 자, 일단 이 그래프는 얼마인지 볼게. F'x는 3x제곱 플러스 k네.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여기는 기울기가 k 플러스 3이네. Y는 x 플러스 1 마이너스 4네. 마이너스 5분의 1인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직선 어떻게 표현하면 잘 표현했다고 소문이 날까? Y는 마이너스 5분의 1. 얘들아, 이 녀석의 변곡점 얼마일까?
마이너스 3분의 1. 3, 아니, K분의, 아니, 3K분의 1.
아니요, 0이래요, 0.
이차함 계수가 없어. 0이야.
아, 0이네.
맞지? 0이지. 그럼 여기 1대 2니까 얘는 어이구야. <laughs> 얘들아, 마이너스 1이 있고 여기가 0이 있다?
오!
<laughs> 그러면 1로 갈수록 커지고 있다는 거야?
비비. 어어.
그래프 다시 그려야겠네. 그러면 얘가 잘못된 거니까. 다시 할게.
어어.
아어. 여기가 0이면 마이너스 1 이쪽으로 잡아야겠네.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그러면 여기가 B 그리고 마이너스 5분의 1이라고 돼 있으니까 아, 너무 커질 것 같은데? 일단 얘가 뭐 y는 마이너스 5분의 1에 뭐 얼마 얼마라고 생각을 하자.
그러면 얘는 아이고야, 여기가 x가 0일 때니까 1대 2면 b좌표는 2, 얼마겠노? 2 대입하면 8 플러스 3k 마이너스 3이니까 3k 플러스 5가 되겠다.
네, 어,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 플러스 3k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은 아유 뭘 이렇게도 뭘 많이 하래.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니 0, 여기가 y축이겠구나. 여기를 c라고 한대. C는 0 넣으면 얼마고 5분의 2 3k 플러스 5에 5분의 2 별로 안 쓰이나 보네.
27?
5분의 27? 고마워. 5분의 27이래. 자, 그랬을 때 B가 AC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이란다.
와, 질리네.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 둘이의 중점이 원의 중심이겠다, 맞죠? O'이라고 하고, 그랬을 때 AB의 길이를 구하라네.
어, 잠시만요.
쉽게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얘는 지금
이상하기, 이상?
원이 있고 여기가 A랑 B고, 아니 A랑 C가 지름이고 B는 이 위에 있는 점이니까 직각이구나.
지름 아,
믿을 수 없지만 얘들아 여기가 직각이래. 그러면 직각이 이렇게 돼 있대.
네.
<laughs>
어,
그리고 오, 요거 길이가 그 K가 없어지네.
아,
맞죠? 요 길이는 K가 살아있고 요 길이도 K가 살아있으니까 그거 할 수 있겠네. 피타고라스 정리.
오.
와, 질리네요, 질려.
대박인데?
그러니까 마지막 문제 화이팅!
5분의 27 피타고라스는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어, 그것도 맞다.
<laughs> 루트 각도를 구할 수 있는 게 있나? 에이.
네, 아니요.
해보자. 2, 2 빼면 4, 3K, 3K 빼면 얘에서 얘 빼면 아까 5분의 2였잖아. 5분의 2 제곱하면 25분의 4.
아,
요거 길이는 루트 2에서 막 1 빼고 제곱하면 9 더하기 얘에서 얘 빼면 3K 플러스 9의 제곱이네.
오.
일단 적어놔 놓자.
초록색 저 녀석은
1.
5, 1.
와, 뭐야?
Oh my god. 오, 최악인 애가 나왔네.
5분의 47.
그래도 3K 5분의 얼마?
5분의 47. 47이요.
47. 와우.
와, 가깝다.
맞나?
제곱. 왜냐면 얘 둘이 제곱한 게 얘랑 같대.
와,
그러면 24 더하기 25분의 4 더하기 9 더하기 3K 플러스 9의 제곱은 1 더하기 3K 플러스 5분의 47의 제곱.
약간 아니 저거 어떻게 하냐?
왜 이런 문제가 나왔을까? 도대체 어떤 방법 만들었을까? 얘는 3K, 3K 어차피 제곱 날라가고요.
와, 계산이
그리고 계산하면 13 더하기 25분의 4 더하기 27에 54K 더하기 81.
너무 귀여워.
이 문제 만든 사람 변태인 것 같은데? 이상해.
와, 빡해.
어? 6을 곱해야 돼. 5분의
와, 280, 280, 282.
6, 7, 282 K? 이거 말이 안 되는데? 25분의 47의 제곱을 해라고?
어떻게 하냐?
잘못 풀었나? 이쪽 오니까 들어오는 생각이 뭐 잘못 풀었나?
너무 잘못 푸는 것 같아.
7, 4, 28.
넘기죠.
어?
제이야.
내 글자를 못 알아보겠어. 0, 4, 2, 2. 2209? 일단 이까지 왔으니까 될 거네?
어? 뭔가 될 것 같은데?
이까지 왔으니까 일단
25분의 4에 저걸 빼면은 약간 2020, 2205잖아요. 그게 25의 배수 아닐까요?
오? <laughs> 잠시
아니.
다시
일단 그러면 용기를 가지고 계속 해볼게. 80에
2200, 2205를 25로 나누면
2205를 2205?
네, 저 2분의 25분의 4 빼면.
저 넘겨서 205
아, 25분의 4를 빼면 <laughs> 2000.
88.2인데요?
아, 저 얘가 그러면 88.2라고? 그럼 88과 5분의 1이란 거구나. 고마워. 그러면 얘는 몇, 40, 잠깐만, 4, 8, 41과 5분의, 아닌데?
56과 5분의 2인데요?
56이야? 아, 맞네. 56과 5분의 2? 오케이, 이게 여기 나이스. 그러면 얘 넘기면 2와 5분의 2니까 5분의 12K 는 88과 5분의 1을 얘 둘이 더하잖아?
와,
그러면 93 빼기 88과 5분의 1 하면 5, 4와 5분의 4네. 그러면 5분의 24네. 와, K2야. 젠장 잠시만. 이렇게 나오니까 K2다.
와. 어?
오?
레전드.
좀 더 쉽게 푸는 거 있었을 것 같은데 잠시. 오? 일단 K2래 얘들아.
다음 3번이네.
그러면 AB의 길이, AB 어딨노? 요거네. 2, 6, 6, 9, 6, 9, 15, 225, 234.
3번이네, 3번.
그렇네. 954니까.
아, K를 이렇게 써요.
<laughs> 우와.
마크.
우와.
마크야.
전에. 얘들아, 끝.